네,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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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모두 모두 부자 되세요. 자, 이 아우 닭살 이경주TV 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두둥 진원생명과학 제이 탄입니다. 여러분 이 탄. 에, 첫째 시간 때 여러분들이 어, 너무 많이 그 시청을 해주셔갖고 제가 사실 좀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물심양면으로 앞으로도 제가 뭐 완벽한 신은 아니지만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는 쪽으로 제가 열심히 열심히 물심양면으로 정보를 많이 많이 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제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개인적으로 여러분 모두 모두 진심으로 부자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할게요. 자, 그래서 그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 진원생명과학은 지난 첫 번째 시간 때 제가 말씀 못 드렸던 거 그 위주로 좀 추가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진원생명, 잠깐만요. 요거를 좀 띄워놓고 해야지. <laughs> 그래도 예? 이왕이면 그래도 좀 띄워놓고 해야지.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흑백 처리를 해봤습니다. 눈에 확 띄라고. 그래서 진원생명과학 분석 제이 탄. 오늘은 그 경구용 코로나십구 치료제 관련해서 먼저 좀 말씀드릴게요. 경구용. 경구용이란 게 그 먹는 약, 아, 먹는 약 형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냥 물과 함께 먹는 약. 좀 말이 어려울 뿐인데, 그래서 경구용 먹는 그 즉 먹는 경구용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개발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주성분이 지엘에스 일공이칠이라는 이 성분인데, 요거는 십일월 에프디에이로부터 지난달이죠. 십일월 임상 이상 승인을 받았고요. 조만간에 피험자를 모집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제가 물어보니까. 그래서 내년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임상을 마칠 계획이고요. 근데 이 치료제는 특징이 백신은 아니고 치료제예요. 치료제는 특징이 뭐냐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한 염증 반응, 염증 반응을 억제해 가지고요. 경증이 중증으로 발전한 것을 막는, 차단하는 저분자 의약품이다. 요게 요 치료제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특징은 이거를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되는데요. 면역세포, 우리 몸에 있는 면역세포, 그거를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동시에 염증 유발물질인 사이토카인, 이거를 억제할 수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 그 사이토카인 좀 귀에 많이 익지 않으신가요? 신문이나 뉴스에서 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관련 그 소식 전할 때 보면 사이토카인 폭풍이 일어나서 뭐 젊은 어, 경증 환자가 뭐 사망을 했다, 뭐 중증으로 뭐 됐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 사이토카인이라는 얘기가 자주 나와요. 그래서 이게 뭔지 좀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그 전에 우리가 좀 배경 지식으로 먼저 이 사이토카인을 알아, 그 이해하려면 배경 지식으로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어떻게 그 작동을 하는지 좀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또 시간 관계상 길게 하면 안 되니까 짧게 핵심 위주로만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우리 피 속 혈액 안에는 백혈구가 있고요. 그 다음 적혈구가 있고, 그 다음에 혈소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혈장이 있어요. 혈장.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성분이 피 속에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중에 백혈구가 중요한데요. 백혈구가 면역세포입니다. 이게 일종의 면역세포. 면역세포의 대장주격이죠, 백혈구. 근데 백혈구도 종류가 한 세 가지로 나뉘어져요. 그래서 백혈구도 첫 번째가 이제 단핵구라는 게 있고, 두 번째 림프구라는 게 있고, 세 번째 과립구라는 게 있습니다. 백혈구도 종류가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고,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 첫 번째 단핵구, 이거는 대식세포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대식세포. 이 단핵구는 결국엔 대식세포로 분화를 해가지고요, 외부로부터 침입한 병원체, 즉 뭐예요? 바이러스, 뭐 박테리아, 즉 세균이죠. 뭐 이런 것들을 직접 잡아먹기도 합니다. 이 대식세포가. 그리고 또 하나 대식세포가 하는, 이 단핵구가 하는 역할은 병원체의 정보를 또 전달합니다. 병원체의 정보, 병원체, 그러니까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백 번 싸워 백 번 이긴다 그러잖아요. 지피지기다. 그래서 이 그 병원체, 외부로부터 우리 몸으로 침입한 그 박테리아나 바이러스의 정체가 뭔지를 파악을 해가지고 그거를 정보를 파악을 해서 전달을 해주는 역할을 해요. 뭐가? 단핵구가 중요하죠. 그리고 두 번째 백혈구의 두 번째 종류로 림프구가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림프구 안에는 이게 사실 중요한데 T세포가 있고요, B세포가 있고 엔케이세포, 요거는 우리말로 자연살해세포 이렇게 부르는데, 림프구 안에 T세포, B세포, 엔케이세포 세 가지 세포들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세포가 굉장히 중요하죠. 무슨 역할을 하는지는 조금 이따 나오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과립구란 게 있습니다. 과립구. 이름이 왜 과립구냐면 이 자, 아주 작은 작은 입자 알갱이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과립구라고 부르는데, 이 과립구에는 또 호산구가 있고 호염구가 있고 호중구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호산구는 기생충이나 특정 감염에 대항을 하고요. 호염구는 염증 반응에 작용을 합니다. 좀 복잡한가요? 예. 그래서 단핵구, 림프구, 과립구를 뭉뚱그려서 우리가 보통 백혈구다 이렇게 부르고, 백혈구는 면역세포의 일종이다 이렇게 그냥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그 과립구 안에 호중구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호중구가 중요한데, 호중구는 뭐냐? 병원체, 외부로부터 침입한 그런 병원체를 직접 이것도 대식세포처럼 잡아먹습니다. 잡아먹는 면역세포이고요. 감염이나 염증 초기 단계에 가장 먼저 제일 앞장서서 제일 선봉에 서서 병원체와 싸웁니다. 이 호중구가. 그래서 호중구가 중요하죠. 호중구가. 물론 다른 것들도 다 중요하지만. 그래서 이 바이러스나 세균, 즉 박테리아, 그리고 곰팡이, 기생충 이런 같은 우리 몸에 아주 나쁜 해로운 그런 병원체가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오면 혈관, 평소에 피 속에 있어갖고 온몸을 돌아다니고 있던 그런 면역세포들이요, 이 혈관 밖으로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와가지고 막 싸우는데 그중 맨 제일 앞에서는, 즉 선봉에 서는 게 앞서 말씀드렸던 대식세포와 호중구, 그리고 자연살해세포인 엔케이세포, 요 세 가지가 가장 앞장서서 싸워요. 제일 용감한 거죠. 예, 그래서 이것들은 병원체를 직접 막 죽어라 죽어 죽으란 말이야 이러면서 막 공격을 하거나, 아니면 그 병원체에 대한 정보를 얻어가지고 감염된 세포를 마구마구 공격을 또 합니다. 예. 그래서 이와 같이 병원체 침입에 첫 번째로 대항해 싸우는 것을 우리가 선천면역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선천성이다 이런 얘기 많이 쓰잖아요. 선천면역이다 이렇게 부르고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또 후천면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후천면역. 그거는 이제 이 차로 또 싸우는데, 이 차로 싸우는 것 중에서 이거 좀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수지산 세포라는 세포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수지산 세포. 수지산 세포가 이제 이 차로 나서 갖고요. 병원체에 대한 정보를 얘가 또 다 수집을 해. 염탐을 해가지고 다 캐내는 거죠. 정보원처럼 수집을 해가지고 우리 몸에 림프절이라는 데가 있어요. 림프절. 림프절인데 이건 면역기관 중에 하나입니다. 림프절. 그래서 이 수지산 세포가 병원체에 대한 정보를 다 캐내갖고 수집을 해갖고 림프절로 가갖고, 림프절에도 뭐가 모여있냐, 면역세포들이 잔뜩 림프절에 모여있는데 그 면역세포들한테 병원체의 그 수집한 병, 병원체에 대한 정보를 helper T세포라는, 또 림프가 <laughs> 좀 복잡하죠. 예. 제가 설명 잘하고 있나요? 예, 잘 모르겠네. 또 이해하시죠? 여러분들 다 똑똑하시니까. 그래서 이 수집한 정보를 helper T세포라는 게 있어요. helper T세포. helper T세포라는 림프구한테 전달을 하면 이 helper T세포가 여기서 드디어 사이토카인이, 앞서 말했던 사이토카인이 나옵니다. 등장을 하는데 helper T세포라, helper T세포가 그 전달받은 정보를 토대로 해갖고 사이토카인이라는 신호 전달 물질을 마구마구 뿜어냅니다. 막 분비해. 그래서 이거를 B세포라는 그 저기 뭐야 면역세포가 있는데 B세포한테 명령을, 지시를 내립니다. 야, 빨리 항체 만들어. 그러고 킬러 T세포도 빨리빨리 일어나. 지금 자빠져 자고 있을 때가 아니야 임마. 그러면서 도둑놈이 들어왔어 지금. 그러면서 킬러 T세포도 막 깨웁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 B세포 어떻게 되냐? 킬러 T세포는 그럼 병원체를 이제 깨웠잖아요. 사이토카인의 그런 신호 전달 물질이 마구마구 뿜어져 helper T세포가 그거를 이제 막 그 분비를 해갖고 신호를 전달해서 사인을 주니까 얘가 그걸 신호를 받아가지고 병원체를 킬러 T세포가 자빠져 자다가 <laughs> 갑자기 어 뭐야 이거 일어나갖고 병원체를 이놈의 새끼 하면서 마구 마구 공격을 하고요. B세포는 그럼 뭐하냐? 전쟁으로 비유하자면 후방에서 지원 사격을 합니다. 전방에 나서지는 않고 B세포가 지원 사격을 해서 비유를 하는 거예요. 전쟁으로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미사일 같은 거를 마구마구 탄도미사일, 막 순항미사일 이런 거를 있는 대로 마구마구 미사일을 쏴댑니다. 그래서 미사일 같은 일종의 항체를 막 병원체를 향해서 발사를 하는 거죠. 예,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리로 면역 체계가 그래서 선천 면역, 후천 면역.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정리하면 선천 면역이란 거는 전쟁으로 비유하면 지상군, 예? 진짜 우리 군인 아저씨들을 총 들고 직접 나가서 막 총을 쏘면서 공격하는 거고 싸우는 거고, 후천 면역은 말 그대로 후방에서 지원 사격을 하는 거예요. 미사일도 쏘고 뭐 항공기, 전투기 같은 걸 띄워가지고 막, 예? 공습을 하고 이런 게 후천 면역이다. 그냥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렇, 그렇게 되고요. 그럼 사이토카인 후폭풍은 뭐냐? 사이토카인 폭풍이 뭐냐 도대체? 사이토카인이 뭔지는 아셨죠? helper T세포가 그 분비하는 신호 전달 물질인데, 이게 사이토카인 폭풍이 뭐냐면 이게 너무 과다하게, 과다하게 필요 이상으로 너무 많이 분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helper T세포가 약간 정신이 획가닥 돌아버려 가지고 사이토카인이라는 신호 전달 물질을 적당히, 적당량을 분비를 해야 되는데 미친 듯이 마구마구 그냥 분비를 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필요 이상으로 분비가 되니까 이, 이 신호 전달 물질로 그 깨어난 B세포하고 킬러 T세포가 너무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미쳐가지고 정상세포, 이게 피아 식별을 못하는 거야. 즉 적인지 아군인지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못해가지고 정상세포 우리 편인데도 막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로 인해 갖고 발열, 몸에서 막 열이 나고 근육통, 관절통, 발진이 생기고 막 심한 경우 발작을 일으키고, 그렇게 돼서 심하면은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고, 아니면은 경증이던 환자가 중증 환자로 가버리는 거죠. 발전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사이토카인 폭풍이 무서운 거고요. 특히 젊은 층에서 이런 사이토카인 폭풍이 현상이 많이 일어난다고 해요. 고령층보다는. 그래서 근데 앞서 얘기했던 이 진원생명과학에서 경구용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개발 중인 지엘에스 일공이칠 이 물질이 면역세포 손상도 시키지 않으면서 사이토카인을 억제한다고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 지금 장황하게 설명을 드린 거고요. 예, 이렇습니다. 이 얘기는 제가 지난번 진원생명과학 첫 시간 때 말씀 안 드린 것 같아서 이게 중요한데 진원생명과학의 핵심인데요. 예, 그래서 말씀드렸고, 주가는 뭐 그새 변화가 없어요. 예, 오늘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 오후 네 시 삼십육 분인데요. 장 마감됐죠. 근데 오늘 종가가 이만 오천삼백오십 원, 영 점 사공 퍼센트 상승으로 마쳤습니다. 거의 변화가 없고 지금 뭐 지금 보면은 대략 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사일부터 오늘 십이월 십사일까지 주가가 계속 횡보하고 있죠. 횡보하고 있는데, 어, 여기에 대한 그 매수 및 매도 관련해서 제 의견은 지난 첫 시간에 제가 의견 말씀드렸잖아요. 그 의견 그대로 유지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진원생명과학 오늘 제 이 탄 오늘 준비해서 또, 어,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정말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